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인사이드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미국의 치명적인 차세대 지대지 미사일 프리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 또 들어갈 것도 얘기가 아주 끝내줍니다.
예.
오늘 뭡니까?
오늘은 정말 그야말로 지금 세계 최대 사거리를 자랑하는 자주포.
야, 세계 최대 사거리.
예, 그 미국의 지금 신형 자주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이름이 얼카입니다.
어, 얼카.
약자이긴 한데 얼카라는 이 자주포는 아, 또 그렇게 연결이 되네요.
어, 뻥카 아니고 얼카. 어, 뻥카입니까?
근데 이 뻥카는 아니에요.
<laughs> 뻥카 아니에요.
뭐가 있어. 얘는 한 방이 있는 아이야.
예, 뭐 신형 자주포.
예. 그래서 우리가 케이 나인 자주포 얼마 전에 했었잖아요.
어, 네네네네.
사실 이제 미국군이 그 지금 이제 엠 일공구 에이 세븐이라는 팔라딘 요 자주포를 막 이제 전력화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전에 이제 에이 식스 팔라딘이 있었고 지금 에이 세븐 좀 신형 팔라딘을 지금 배치를 하고 있는데, 근데 미육군 같은 경우에는 자주포 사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음. 아, 너무 안 나오네.
그러니까 사거리 연장탄 뭐 이런 거 써도, 왜냐면은 삼십 킬로미터면 미국은 미육군은 충분한 거야.
네네. 아, 또 딴 것들이 있으니까.
그 이상은 아파치하고, 예, 아파치하고 다 있으니까.
왜, 왜 굳이?
그다음 미공군 또 세계 최강 아니에요.
어, 굳이.
에이 텐 있고.
아,
그러니까 이 자주포 투자를 삼십 킬로미터 정도만 되는 것만 있으면 돼로 계속 해왔던 거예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상에서 만약에 자주포 안 되면 엠엘알에스 있으니까 하이마스 있고 그걸로 써도 쏘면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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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그런데 이 다영역 작전을 하다 생각을 구성하다 보니 에이 투 에이 디, 이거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는데 반접근 지역 거부 전 이거를 깨려면 미사일도 중요하지만 이 화포의 성능이 되게 중요해진 거예요.
네, 네, 네네, 네. 음, 음.
왜냐면은 포탄은 물론 이제 뭐 아이언 돔 같은 것도 있지만 요격하는 수단도 있지만 근데 좀 요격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네네네. 아, 예, 예, 예.
쉽지는 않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야, 우리 자주포를 사거리 긴 걸 새로 만들자.
음. 새로 만들자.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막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에 미국군이 지금 이제 엠 일공구 에이 세븐 팔라딘을 생산하고 있는 이 비에이 시스템즈와 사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약 오백이억 원의 계약을 맺고 이 얼카 개발에 들어갑니다.
어, 네. 음, 음. 얼카.
예, 그 얼카가 뭐냐면은 사거리 연장 화포의 영어 약자예요.
어, 예, 뭐예요?
예.
어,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제 미육군에 지금 전력화되고 있는 엠 일공구 에이 세븐을 기반으로 개발이 되는데 포신이 엄청 길어.
네.
어?
포신이 엄청 길어.
얼마나 길어집니까?
그 지금 우리나라 케이 나인 자주포 이 포신 길이가 팔 미터예요.
백팔 미터.
예, 그러니까 이 오십이 군경장 화포가 이 케이 나인 자주포 포신이 팔 미터인데 얼카는 얘보다 일 미터 더 길어.
네. 네네.
구 미터야.
그 일 미터만 늘려도 그게 사거리가 엄청나게 변한다고 들었어요?
그것도 있고 좀 이제 설명드렸지만은 사용되는 포탄도 달라져요.
네.
그러니까 똑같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인데 사거리가 엄청 길어져요.
아, 어, 네. 백오십오 밀리미터인데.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신형 포탄 같은 경우에 엑스엠 일일일삼이라고 이제 알려진 이 신형 포탄은 사실 이 엠 일공구 에이 세븐 자주포에서 팔라딘에 쏘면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예요.
네. 네. 음. 음. 음, 십 킬로미터가 늘었네.
예. 근데 이 얼카에서 쏘면 칠십 킬로미터.
얼카에서 쏘면? 와, 더블 이상이잖아.
예, 거의 두 배 가까운 정도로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거리 연장탄, 특히 이제 로켓 보조 추진탄을 쏘는 포탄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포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게 좀 불안정해요.
네. 예. 음. 네네네. 어, 어, 네.
날아갈 때, 비행할 때 충격을 많이 받아요.
어.
그래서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네.
아, 미국은 천조국이잖아요. 국방 예산이.
천조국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신형 포탄에 이 스마트 포탄으로 만드는 키트를 장착을 할 거예요, 앞으로.
네. 키트를?
예. 그래서 여기에 신관에 이 조종하는 날개가 달려 있어요.
네.
지금 이제 미국군도 그런 걸 쓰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엘알피지케이라는 건데,
어. 예.
어, 장거리 정밀 유도 키트를 이 신형 포탄에다 적용할 예정입니다.
음. 오.
그러면은 명중률이 거의 수 미터급이야.
네. 예. 이건 수미터라면은 그냥, 그냥 애초에 그냥 성공률 백 퍼센트라는 얘기네.
한, 그쵸?
예.
그 옛날처럼 포탄을 많이 안 쏴도 돼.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적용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이 발사 속도 이런 것도 굉장히 빨라집니다.
아.
그래서 분당 한 세 발을 어, 발사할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자동 장치를 사용하면은 열 발로 늘어나요.
분당 세 발. Charlie Chief, U C D ready to be verified. Verified. Perimeter Brown. Brown. Ramming. 아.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어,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 이 신형 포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엑스칼리버 유도 포탄이라는 게 있어요.
네. 엑스칼리버.
예, 엑스칼리버 유도 포탄.
이거는 거의 그 포탄의 정밀 유도 무기의 끝판왕이에요. 얘는.
오.
얘는 거의 뭐 일 미터 이내에 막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어. 일 미터이네?
예, 막 일, 거의 일 미터 이내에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거는 거의 뭐 수술을 하는 정도네.
아, 그렇죠.
야, 나 점점 비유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
예.
맞죠?
예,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시니컬한 비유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우리가 여기 지금 사무실 있잖아요.
아, 그래? <laughs> 네. 어.
이게 무슨 건물, 그러니까 몇 층이잖아요.
네네네. 네.
거기만 딱 때릴 수도 있어, 그냥.
몇 층에, 어, 뭐 삼 층에 삼백오 호를 조져야겠다. 그러면 딱 그냥 거기라는 얘기지.
딱 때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북한의 장사정포들 보시면 산 뒤에 이렇게 진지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기존의 포탄으로는 이 산 뒤에 있는 걸 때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음. 네. 그렇죠. 어떻게 산 뒤에를 때려?
그러니까 이제 걸릴 수도 있고 산에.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앞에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뒤에 있는 것들은 각도가 안 나와요.
각도가 이게 뭐 바나나처럼 꺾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엑스칼리버는 그런 기능이 있어.
Oh my god.
그러니까 일종의 우리가 예, 야구에 비유하자면 변화구를 던지는 거예요.
진짜? 아니, 이건 영화로 따지면 원티드인데?
예, 진짜 이렇게 포탄이 내려와서 이렇게 휘어서 떨어진 경우, 떨어지게 할 수도 있어요.
원티드에서 안젤리나 졸리가 이게 동그랗게 다들 있는데 다 자살하려고 같이 죽자면서 돌려가면서 총을 쏘면 총이 이게 총알이 날아가면서 핑 탁 맞고 탁 맞고 그냥
예. 아, 그렇죠. 총알이 이렇게 휘어가잖아요. 예. 예.
회전을 하냐 총알이.
그렇죠.
얘가 이렇다는 거 아닙니까?
이 엑스칼리버 유도포탄이 어, 그런 기능이 있어요. 왜냐면 얘는 이렇게 조종할 수 있는 날개가 달려있어요, 포탄에.
야, 이제는 무슨 무기가 뭐 피해서 될 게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근데 엑스칼리버 유도포탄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와, 뭡니까?
포탄이 무거워.
무거워.
그러다 보니까 사거리가 길지가 못했어.
아, 그게 단점이었어요.
그게 단점이었어요.
어.
근데 이 얼카 이걸 쓰면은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 지역까지 날아갈 수가 있어요.
와, 얼카에서 쏘면.
얼카에 쏘면.
야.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 년 시험 사격 때 요 엑스칼리버 유도포탄을 쏴가지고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폐 차량,
네. 음. 육십오 킬로미터.
차량, 그러니까 차량을 정밀 공격한 거야. 자, 차가 사실 이렇게 뭐, 뭐 크게, 크다면 크게 볼 수도 있는데, 예, 그거 정확하게 정말 딱 때리는 거를 테스트를 했어요.
뭐 크진 않죠? 정확하게. 육십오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정확한 승용차를 파괴했다.
예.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제 향후에는 요 얼카 같은 경우에는 램제트라고 이제 이 제트 추진 방식이 하나 있는데, 요거 연장탄이 만들어지면, 예, 백 킬로미터,
네네네. 사거리 연장탄. 와.
백 킬로미터로 늘어나요, 사거리.
대박이네.
예. 그래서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요 엠 일이구구 얼카 요것도 주한미군의 한 첫 번째 혹은 두 번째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야, 이거는 그러면은 백 킬로미터 날아가서 정밀유도 폭격을 한다.
예. 예.
이것도 원티드의 첫 장면 있지 않습니까?
저 원체 잘 기억이 안 나네.
큰 빌딩 꼭대기에서 창문 딱 열고 저격을 하지 않습니까?
예. 아, 아.
그럼 빡 쏘면 총알이 착각착각 돌면서 막 껍질을 벗고 축축축축 날아가면서 건물을 통과하고 또 다른 건물을 통과하고 슉 하면서
예. 어, 거의 뭐 그런 성능을 그런 급으로 봐, 보셔도 돼요.
이런 급 아닙니까?
나중에 이제 뭐 백 킬로미터짜리 나오면 거기도 분명 유도 기능을 넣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야, 이거는 진짜 마치 영화가 실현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제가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에 다양역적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예. 네네.
통신도 빨라지고 의사경찰도 빨라지고 그다음에 이제 뭐 우주 사이버 공간까지 이제 전투 영역이 되고 거기가 또 정찰 영역이 되거든요.
어. 어, 어, 어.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 킬로미터잖아요, 이게.
네.
바다의 함정 같은 것도 맞출 수 있는 거예요, 향후에는. 저, 그 정밀 유도 포탄, 포탄 같은 게 사용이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엑스칼리버라든가 아니면 그 전에 봤던 뭐 엑스엠 일일삼에다가 뭐 이 유도 키트 달고 뭐 이런다 그러면은 이제는 지상에서 해상에 있는 목표를 때릴 수 있고, 프리즘도 비슷한 케이스고.
이건 일도, 일도 아니겠다. 네네. 어, 어, 어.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교차 영역 시너지라는 거예요, 이게.
와.
그러니까 세상이 정말 이 지금 이 교리가 바뀌면서 여러 가지가 향후에는 그야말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영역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네. 오. 예, 예.
예.
야, 이거 공상과학 영화가 이제 드디어 이제 실현이 되는구나. 근데 무섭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무섭죠, 사실.
정말 무섭습니다.
무서운 거죠.
이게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데.
전쟁이 나면 안 돼요. <laughs>
아, 지금 러시아 애들이 자꾸 우크라이나 애들이랑 자꾸 뭐 그거 아, 걱정됩니다.
예. 예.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김대영 군사평론가님이 또 새로운 이야기, 그동안 나오지 못했던 이야기를 오늘 또 슈퍼소닉 티비 밀리터리 인사이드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